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공탄의 페라리 이상은
개나리 심문규입니다.
야! 내가 왜 페라리라고 했냐면요, 저희가 오늘 승마장에 왔습니다.
네네.
자, 이쪽 좀만 좀만.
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 일로 와.
아, 더 와도 돼.
아, 일로 와.
아, 빨리.
야, 이 일단 올라오라고.
자,
오늘 이 말들과 예, 대결을 펼치려고 왔습니다.
네.
네.
아, 또
그래서 말들과 한번 이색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과의 대결을 하기 전에 우리가 위험할 수가 있단 말이야.
네.
이 안전수칙을 말씀해 주실 20년 경력의 베테랑 안전조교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승마선수 박시우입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안전수칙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첫 번째, 말 뒤로 가면 뒷발을 차면 죽어요.
예, 그럼 어떻게 뭐 많이 다치나요? 예?
예? 뒤로는 가지 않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말한테 가까이 가면 엉덩이 빼고 다 보여요.
예.
시야가. 말이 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좀 어떻게 많이 아픈가요?
그냥 얼굴 제닥.
얼굴 이것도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얼굴 대답.
예.
세 번째, 말은 못생긴 사람은 그냥 물어요.
저는 일단 살았네요.
저도 살았죠, 선생님?
못생겼으니까 다 죽어요.
너 나가봐.
아니. 선생님도 만만치 않아요, 사실. 저도 이런 말 안 할래요.
자, 오늘의 구공탄 마지막 컨텐츠 말과의 대결 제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 먹방 대결, 당근 빨리 먹기 준비 시작. 안 삼켜져 이제. 아직 입에 있습니다. 아직 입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다 삼켜야 돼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네. 우리 대화 좀 합시다. 대화 좀.
야야야!
잼잼. 비콘. 자, 두 번째 대결 강남스타일 말춤 대결 스타트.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뛰는 베이비.
세 번째 대결 끝. 말잇기 대결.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 바나나 쿵쿵 따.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 나뭇잎 쿵쿵 따. 예! 자, 네 번째 말벅지 대결 자, 마지막 대결! 우리 말과의 장애물 넘기 대결! 자, 근데 우선 제 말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리 온! 그렇지, 그렇지. 이리 여기로 이렇게. 워워워워워워. 월월 아니 워워워. 자, 준비됐지? 평환이 인사. 예, 안녕하세요. 자, 카메라 보고 인사. 그렇지. 이상마, 이상마. 자, 준비됐어? 응. 얘를 대답을 하면. 그렇지, 그렇지. 워워워. 워. 예. 그렇지. 자, 준비. 자, 준비.
3, 2, 1, 출발!
야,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야, 아, 떨어진다. 야, 야! 거기. 말이 위 저기. 야, 뛰어넘잖아, 제가. 야!
Bounce.